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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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싱글스럽곡 디즈는요, 설레임과 좋아하는 감정이 넘쳐서 어지러운 느낌을 표현한 곡이고요. 멤버들의 달콤 상큼한 보컬이 얹어져서 봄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곡이라고 할수 있겠습니다. 여기까지. 네. 아 저는 이 노래 들으면서 약간 여름을 경향한 게 아닐까 생각 드는데 맞아 네. 아, 맞습니까? 봄, 여름 다여 네. 경향한 거 맞아요? 그렇죠 봄에서 여름 넘어가는다아 아. 아. 다. 다. 사계절 네. 내내 들으라고 사계절 계속 듣고 다 할까요? 네 맞아요 네, 너무 좋아요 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포인트 한모가 있죠? 네, 네 있습니다 요거 누가 해주시겠어요? 포인트 안무 소희가 하자 저요? 네 소희가 어 이거 포인트 한모그 인트로에

제가 좀뭐얘기좀 들어봤는데 그 이제 여기 인트로 부분 그 처음 시작하는 게좀 민망했다라고 들었어요. 우리 역차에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될까? 아 맞습니까? 맞습니까? 아니 오해 좀 오해 좀 풀어주세요. 네. 좀 그런 얘기. 야, 아니 웃고. 근데 연차에 뭐 귀여운 걸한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네네. 그냥, 그냥 인형이라는 <laughs> 컨셉 자체가 인형이라는 네. 저희가 예쁜 아. 척을 원래 잘 못해요 아. 그게 좀안 돼가지고 처음에 <laughs> 어떻게 시작하죠? 살짝 웃으안 돼요 <laughs> <laughs> 안돼 <laughs> 막내가, 한번, 막내가 한번 좀 막내가 한번좀 인형 한번 어떻게 안들네안네요 보청기 끌려겠네요그습니다이와 이제 재밌게 라인 맞춰요 사랑하는 감정을 어지러워 넘쳐 흘러가지고 <laughs> 네, 너무 설레여서 막 어지러워 거리는 그런 글리스를 음. 향한 마음을 표현했다고나 뭐 할까 <laughs> 그 디지라는 가사가 어지럽다고 어지러운 이런 뜻이래요 그래서 계속 어지러질하다 어, 어, 이걸 너무 좋아해서 어지러질하다 지금 딱 디지야 아, 어지러워 <laughs> 두곡 중에 지금 약간 좀 어떻습니까? 마음이 두곡 중에 어느 쪽이 더좀막 가세요? 쇼당이죠아쇼당으로니까 네. 네. 대부분 다 그렇게. 네. 네, 네. 어, 좋습니다. 팬아이 결정에 네. 겠습니다 네.